두 개의 무작위로 변하는 변수가 딱 맞아떨어졌을 때 그걸 우리가 적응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운빨이 좋았다. 이게 적응이라는 거죠?
나름 그렇네요. 네, 나름 그렇네 진짜.
<laughs>
운빨이 좋았다. 예. 안녕하세요. 김응빈입니다.
안녕하세요. 과학 유튜브 채널 안될과학 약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양님 독서하는 거 좋아합니까? 책 읽는 거?
좋아합니다.
요즘 어떤 책 읽고 있어요?
콘텐츠 쪽. 예, 예.
콘텐츠죠. 어렸을 때 혹시 톰 소여의 모험 같은 거 다 읽어봤죠?
읽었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잘 안 나죠.
예.
예. 누가 지었는지는 알죠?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아, 그렇죠. 예. 읽긴 읽었어요. 확실하죠?
읽었어요.
네. 마크 트웨인이라는 사람이죠. 예.
아, 너무 유명하죠?
예. 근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고전이란 누구나 읽어야 하는 책이라고 하면서도 아무도 읽을 생각이 없는 그런 것이다. 생물학에서 고전하면은 확실한 게 하나 있습니다. 생물학의 고전. 뭘까요? 종의 기원.
전 읽었습니다.
진짜로요?
읽었어요.
다 읽었어요?
네, 다 읽었어요.
진짜 다 읽었다고?
네.
야, 그럼 이 대단한 사람인데?
네.
무슨 내용이에요?
그거 있어요.
그럼 이 대단한 사람인데?
네.
재밌었어요?
저 너무 재미없고 솔직하게 문장이 굉장히 불친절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요즘 사람들 읽지 말라고 쓴 느낌. 네.
아니, 나 솔직히 심정 이해하는 게, 솔직히 재미는 그렇게 있을 수가 없는데 대단한 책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 개념을 제시했다는 면에서 재밌지, 그걸 진짜 읽어보면 일단 두껍고, 예, 그리고 재미없죠.
예. 그렇죠. 네, 솔직한 겁니다. 우리는 절대 종의 기원을 뭐 폄훼하는 게 아니고 솔직한 느낌, 위대한 책이죠.
예. 너무 위대한 책이지만.
종의 기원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실제로 종의 기원 제목은 되게 이건 줄인 거고요. 원래 제목은 되게 길어요. 원래 제목은 이렇습니다. 저 확대해 보면 On the Origin of Species.
By means of natural selection or the preservation of favored races in the struggle for life.
이게 원 제목이에요. 예.
아, 그렇군요.
요거 우리말로 옮겨보면은요, 이렇게 자연 선택에 의한 종의 기원 또는 생존 경쟁에서 유리한 종족 보존에 대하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 제목을 잘 되새겨 보면 이 종의 기원의 어떤 내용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말한 종의 기원은 새로운 종이 무생물에서 탄생한다는 게 아니고 있는 생물이 어떻게 변해가는 거에 관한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종의 기원은 생명이 탄생한다는 그런 책이 아니고 생명의 변화에 관한 책이에요. 저는 종의 기원을 어떻게 정리해 드리려고 그러냐면 차례를 보자고요.
오, 진짜 목차네?
예, 전체 목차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보고 싶어요. 맨 앞에 1장부터 5장까지는 주로 변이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뭘 봤냐면 다윈이 가축들을 본 거죠. 뭐 종의 기원 읽으셨으니까 특히 다윈은 비둘기도 많이 보고 그랬잖아요.
네. 비둘기. 예, 그때 비둘기 키우는 게 핫해가지고 비둘기 어떻게 예쁘게 키울까?
그렇죠. 그렇죠.
육종이라 하나요? 예, 예.
육종이라고. 실제로 다윈은 걸 봤어요. 육종을 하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난다.
마치 우리가 그 강아지 키울 때 이 막 종을 어떻게 유지할까 막 이런 것처럼 어떻게 예쁘게 할까처럼 비둘기도 그렇게 했던 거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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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렇게 보니까 다윈이 와, 사람이 몇 번 저렇게 육종을 통해서 교잡을 하면은 저렇게 다른 게 나온다면 자연에서 또 가능한 거 아닐까? 그래서 사람이 하는 거를 인공선택이라고 불렀고요. 시간은 오래 걸리겠지만 자연에서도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다. 환경에 따라서 그거를 이제 자연선택이라고 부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가지고선 이론을 세웠죠. 세워놓고 이제 여러 가지 그 다음에는 이론의 난점을 얘기를 하고 생물의 특성을 얘기를 쭉 했어요. 다음에 세 번째에 가면 이제 그 유명한 비글호를 타고 다녔고 이 여러 가지 증거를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막 따개비 얘기. 예.
예, 증거를 쭉, 다 읽으신 거 맞네.
네.
예. 그러니까 변이에 대한 관찰, 자기 이론을 어떻게 이해했고, 이론에 약간 어려움은 있다, 불완전하다, 그리고 증거를 나름 댔고요. 그리고 이제 요약을 하는 책이에요. 그러면 종의 기원에서 진화, 에볼루션이라는 말이 몇 번 나오는지 아세요? 읽으셨으니까 알겠네.
이거 반전 있잖아요.
반전 있죠.
예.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죠.
딱 마지막에 한 번 나와요.
아, 한 번 나와요? <laughs> 아, 거기 제가 집중력이 흐려졌나 봐요.
이겁니다. 예, 이게 종의 기원 마지막 문장이에요. 네, 저거 그냥 영어를 그대로 번역을 해보면은요, 이렇게 생명을 보는 견해, 자기의 견해죠. 예, 쭉 책을 써놓고 여기에는 grandeur가 있다. 차 이름 아니고요.
Grandeur가, 생명을 보는 견해는 grandeur가 있다.
<laughs> 차 이름 아니고요. 여기 있다. 여기에 장엄함이 깃들어 있다.
네.
그럼 그 견해가 어떤 견해냐? 몇 가지 능력과 함께 애초에 몇 개 또는 하나의 형태로 숨이 불어넣어져. 숨 불어넣었다는 표현을 썼어요. 지구가 중력이라는 일정한 법칙에 따라 회전하는 동안 그토록 단순한 시작에서 매우 아름답고 경이로운 무수히 많은 형태로 진화해 왔고 have been in, are being, 진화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는 거지.
Have been.
이게 이제 마지막 문장이거든요. 근데 요거 사실 다윈 그 진화 이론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자고.
예.
논리적으로. 다 아시다시피 모든 생물, 생명체는 다 자기 처한 환경에 살려고 애를 쓰고 있죠. 근데 환경은 예측 불가능해요. 환경 변화는. 그렇죠. 보통 우리가 사람들이 너는 참 적응을 잘해 이러면 하면은 어떻게 말하는 거냐면 새로운 환경에 갔을 때 잘하면 적응을 잘한다고 그래요.
그렇죠.
근데 생물학에서 말하는, 진화에서 말하는 적응은 그런 게 아니에요. 아니, 환경이 변한다면 어떻게 적응을 해? 환경이 안 맞으면 이미 도태가 됐을 텐데. 환경이 변한 다음에 그냥 어떻게 버티는 건 우리가 순응이라고 그래요. 그거는. 적응은 어떤 거냐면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예, 예.
양이 있어요. 털이 무지하게 많잖아요, 양은요. 근데 유독 더 털이 많은 양이 있었어요. 유독 털이 많았어요. 근데 그해 겨울이 너무너무 추웠어요. 그래서 보통 털 많은 양들은 다 동사했어. 털이 유독 많은 양들만 살아남았어. 그럼 그 다음에는 더 털이 많은 양이 늘어나겠죠?
그 털이 많은 게 이제 유전이 돼.
되니까 예. 자, 양이 날이 추워질 줄 알고 털이 많아진 거 아니죠. 우연히 털이 많아진 거죠. 이게 변이잖아요. 예. 변이는 생기는 거예요. 돌연이 생기니까 돌연변이라 부르는 것이죠. 그러니까 변이는 다 생기고 있어요. 자, 변이는 생깁니다. 우연히, 무작위적으로. 환경 변화, 날이 추워지고 따뜻한 거 이거 우리 알 수 없어요. 두 개의 무작위로 변하는 변수가 딱 맞아떨어졌을 때 그걸 우리가 적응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운빨이 좋았다.
이게 적응이라는 거죠?
나름 그렇네요. 네. 나름 그렇네 진짜.
<laughs>
운빨이 좋았다. 예. 자, 우리는 맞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를 들면 제가 여기서 있었는데 엄청 막 적극적이야. 해외 나갔어. 근데 해외 나가니까 적극적인 게 맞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운빨이 좋았죠.
그렇죠.
적응.
예.
근데 제가 원래 좀 조용했어요. 무인도 갔어요. 잘 맞아.
잘 맞아.
운빨이 좋았어요.
야, 이거 기막힌 비유인데요.
적응. 네.
맞아요. 저게 적응이에요. 운빨이 좋았다. 그러니까 이 말을 정리해보면은 생명체의 적응이라는 거는 생명체의 변이가 우연한 환경 변화와 맞아떨어진 결과잖아요. 이게 바로 종의 기원의 핵심 개념이라는 것이죠.
아, 운빨이 좋았다.
요걸 그래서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은 셰익스피어의 희곡 중에 As you like it, 뜻대로 하세요라는 이제 희곡이 있는데 거기에 이런 대사가 있어요. 온 세상은 무대이고 모든 여자와 남자는 배우일 뿐이다. 그들은 등장했다가 퇴장한다. 어떤 이는 일생에 거쳐 여러 역할을 연기한다. 저는 이걸 보면은 아, 이거 그렇다. 우리 세상살이, 우리 인생은 한편의 연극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우리 지구 생태계도 하나의 극장이에요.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는 다 배우예요. 자기의 서식지가 있어요. 거기는 개개의 극장이죠. 열심히 연기를 합니다. 왜? 잘 먹고 잘 살려고.
남기려고 후손을.
생물학 용어로 하면은 결국 생존과 번식을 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진화를 얘기할 때 모든 생명체가 그 조건에서 아까 운빨이라고 그랬는데 적응을 잘해서 살아남아서 자손을 남기는 빈도가 다 다르단 말이죠. 적응도에 따라서, 운빨에 따라서 점점 환경에 따라서 생명체들이 달라져 가겠죠. 변이가 심화되겠죠. 그럼 새로운 종이 만들어지겠죠. 종의 기원이죠.
그렇죠. 다양한 종의 기원.
다양한 종의 기원. 네. 그러니까 사실 많은 분들이 진화를 진보라고 생각하는데 진화는 진보가 아닙니다.
전혀 아니죠.
아니에요. 진화는 다양성의 증가일 뿐이에요. 변이의 축적이에요. 목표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변이의 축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 뭐 어디를 향해서 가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뭐 예를 들면 두더지 같은 애들, 걔네들이 이제 지하에 사니까 눈 같은 기관, 감각 기관이 되게 퇴화되잖아요.
네. 되어야 되죠.
말 그대로 퇴화인데 그것도 진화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우리 입장에선 눈이 좀 사라지니까 어떻게 보면 발전하지 않은 느낌인데 걔 환경에서는 그게 운빨이 맞았던 거죠.
그렇죠. 그렇죠. 맞는 거죠. 예, 그 환경이 그게 맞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게 또 진화인 거고 그런 것처럼 되게 다양해지는데 거기에 딱 맞게 종이 만들어져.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늘 착각하는 게 우리가 만물의 영장이니까 우리가 가장 최고면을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런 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건 아니죠.
네, 잘 먹고 잘 살려고. 다윈 할아버지 에라스무스 다윈의 저서가 하나 있어요.
예.
예, 이겁니다. Temple of Nature, 자연의 전당.
어, 어,
부제가 있어요. On the Origin of Society, 사회의 기원에 관하여. 뭔가 다윈이 책 제목을 정할 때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러네.
예? 저것도 다 시로 되어 있는 책이에요. 그 중에 시 하나를 제가 따왔고 그거를 번역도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네, 시처럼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망망한 파도 아래 생명이 움텄나니 바닷속 진주동굴에서 태어나고 자랐도다. 처음엔 작아서 돋보기로도 보이지 않던 것들이 뻐리를 헤매고 그 속으로 파고들었다. 이들이 대를 이어 번성하면서 새 힘을 얻으며 점점 더 커지더니 거기서 수많은 초목들이 저마다 솟아나고 지느러미와 다리, 날개가 달린 것들이 숨을 쉬도다.
이미 진화 개념인데?
그렇죠. 생물의 진화는 물에서 점점 멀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은 우리가 바다에서 탄생했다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고요. 다음에 보세요. 어류, 양서류, 파충류, 조류, 포유류 딱 다 맞죠. 특히 뭐까지 다 맞냐면 처음엔 작아서 돋보기로 보이지 않던 것들이 뭐죠? 미생물이죠. 최초의 생명체는 적어도 36억 년 전에 살았던 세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미생물까지 포함을 해서 기본적인 진화의 개념을 꿰뚫은 시로 보인다는 것이죠. 따라서 다윈은 아마 어렸을 때부터 영향을 받아서 아마 우리가 뭐 다윈 하면 갈라파고스에 가서 그걸 보고 그렇게 된 게 아니고 많은 책과 많은 생각을 한 상태에서 그리고 가서 왜 아는 만큼 보인다고 똑같이 봤지만 다윈은 거기서 아, 이거구나 하는 걸 할 수가 있었고, 사실 종의 기원은 생물학뿐 아니고 아마 이 인류 사상에도 영향을 준 그런 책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이제 클래식을 저술하게 됐고 그 배경에는 할아버지의 영향도 굉장히 있었을 것 같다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저게 할아버지의 생각에 다윈이 영향을 받았잖아요. 근데 저 생각이 할아버지가 또 처음이 아닌 거야. 어딘가 그 작은 시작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예.
그게 타고 타고 와서 할아버지까지 왔고, 그게 다윈까지 와서 이제 그 사람이 이제 데이터를 모으고 이 사람들한테 퍼뜨리고 이 역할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 탄생 과정도 좀 진화 그 맥락이랑 좀 다 있지 않나.
사실 저거를 쭉 올라가서 보면, 이건 제가 또 철학과 교수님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추적해서 올라가면은 고대 그리스에도 저런 생각을 했던 증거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생각은 진짜 오래됐을 것 같아.
근거가 있어요. 예. 근데 그리고 이렇게 좀 대놓고 말을 못한 게 다윈 할아버지 시절만 해도 저런 말을 대놓고 하기에는 위험하죠.
그걸 과학이란 틀로 한 게 다윈인 거지. 예. 그렇지. 그리고 또 집안이 또 신실한 집안이었잖아요.
그렇죠. 예.
이 책이 잘 됐죠.
그렇죠. 이거 엄청난 베스트셀러고 지금도 그렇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종의 기원, 다윈의 가장 큰 그 업적이 뭐냐면 생각을 처음 했다는 게 아니고 저 생각을 정리를 했고요.
예.
완전 입증까지는 아니지만 다윈은 진화의 메커니즘, 진화의 원리를 설명했잖아요. 뭐로? 자연선택.
네.
다윈은 그 설명을 생각 더하기 증거, 원리를 설명을 하고 거기에 또 이론의 어떤 한계점까지 얘기를 해서 후대에서 이거를 보완할 수 있도록 기틀을 만들어준 거기 때문에 사실 근대 생물학의 출발점은 다윈의 종의 기원 출간 이후라고 봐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클래식을. 오늘 제가 다윈 종의 기원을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저의 바람은 그래요. 이 개념을 가지고 책을 한번 보시면 훨씬 이해하기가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안 읽으셔도 됩니다.
네.
<laughs> 이것만 듣고 소화를 하면 되지 않을까.
<laughs> 예, 예, 개념만 정확히 제대로 이해해 주시면
예. 앞으로 또 저희 진화에 대한 내용은 응생물학에 되게 자주 등장해야 하는, 왜냐면 생물의 어떤 클래식한 내용이기 때문에 없죠.
그렇죠. 생물에서 진화를 뺄 수가 없는 게 물리의 만유인력 법칙이 있다면 제 생각에는 거기에 버금가는 생각이 생물학에서는 진화 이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또 진화 이야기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응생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